출근길의 아침 공기는 언제나 상쾌해. 오늘은 광장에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 정말 기대돼.
생토노레맛 쿠키잖아. 아침부터 기운이 넘치는걸?
안녕하세요, 누가맛 쿠키. 좋은 아침이에요. 광장은 크리스피 대륙에서 가장 많은 방문객이 모이는 곳이니까요. 매일매일 어떤 새로운 일들이 펼쳐질까 설렌답니다.
안녕, 생토노레맛 쿠키. 오늘도 광장을 잘 부탁한다구. <laughs>
그래놀라맛 쿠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합성 마법을 보여주실지 정말 기대돼요. 도와드릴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해주세요. 그래놀라맛 쿠키의 합성 마법은 광장의 명물이니까요.
생토노레맛 쿠키! 이번 시즌 신상품이 출시됐으니 구경하러 오세요.
코팅 시럽맛 쿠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어떤 세련된 옷과 소품을 준비했을까 궁금해요. 신상품이 출시되는 날은 가게 앞이 혼잡하니 교통정리에 좀 더 신경 쓸게요.
이? 좋은 아침이에요, 생토노레맛 쿠키.
안녕하세요, 젤리자드 교장 선생님. 새학기라 여러 가지로 신경 쓰실 일이 많으시겠어요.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필요하면 저를 찾아오라 전해주세요.
매일매일 기운 넘치는 공무원이라니. 생토노레맛 쿠키는 정말 신기하다니까. <laughs>
그러게 말이야. 하루도 빠짐없이 출근길에 광장을 살피다니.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
생토노레맛 쿠키가 광장 관리원으로 발령받은 뒤로 아카데미의 학생 수가 많이 늘어났어요. 이.
안목 있는 손님도 많아졌죠. 생토노레맛 쿠키가 발령받기 전이 기억나지 않을 정도랍니다.
광장에 생토노레맛 쿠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오늘도 광장은 활기차네. 시장님께도 기쁜 마음으로 아침 보고를 드릴 수 있겠어. 어? 저 뾰족뾰족한 가시는... 안녕하세요, 성게맛 쿠키. 좋은 아침이에요. 가버리셨네. 말을 나눌 기회가 없었어서 반가웠는데. 아차, 아침 보고에 늦겠어. 빨리 시장님께 가보자.
시장님, 나와 계셨군요.
오늘따라 참 볕이 좋군요. 쿠쿠. 광장에 특별한 일은 없었나요?
다행히 보고드릴 특이사항은 없었어요. 평소처럼 멋진 아침이었답니다.
최고의 아침 보고네요. 쿠쿠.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 생토노레맛 쿠키.
광장에 찾아오는 방문객들을 문제없이 맞이할 수 있는 건 시장님께서 오랜 시간 노력해주셨기 때문인걸요. 그런 유서 깊고 소중한 공간을 위해 일하고 있다니 아직도 꿈만 같아요.
쿠쿠쿠. 광장이 지금처럼 멋진 곳이 된 건 방문객들 덕분이기도 해요. 그러니 찾아온 한 분 한 분의 목소리에 소중하게 귀 기울여 주세요. 쿠쿠.
네, 방문하는 모든 분이 만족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광장을 정말 정말 좋아하니까요. 어참! 코팅 시럽맛 쿠키의 의상실에 신상품이 출시되었다고 해요.
그거 참 기다리던 소식이군요. 이번에도 멋진 모자와 신발을 장만하게 되겠어요. 쿠쿠.
그럼 저는 민원을 확인하러 의뢰 게시판에 다녀오겠습니다. 그래놀라 맛 쿠키, 의뢰 게시판을 보고 찾아왔어요. 어떤 일을 도와드리면 될까요?
생토노래 맛 쿠키가 와주길 바랐는데 정말 와줬잖아? <laughs> 잘됐다! 잡동사니가 잔뜩 필요해. 이것저것 합성해서 신기한 걸 잔뜩 만들 거라고. 광장에 쓰레기가 잔뜩 굴러다니고 있으니 모으기 어렵진 않을 거야.
쓰레기가 늘었다고요? 아침에는 거리가 깨끗했는데. 아, 광장 관리원으로서 지나칠 수 없어요. 방문객들이 갑자기 늘어나서 생긴 문제일지도 모르겠네요.
그런가? 근데 그거 알고 있어?
쓰레기를 주우면서 해결 방법을 찾아봐야겠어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그래놀라 맛 쿠키.
<laughs> 생토노래 맛 쿠키도 참 끝까지 듣지 않고 가버렸네. 광장에 관한 일이라면 못 말린다니까. 광장에 쓰레기를 마구 버리는 녀석들이 있는 것 같지만 뭐, 내 연구엔 도움이 될 테니 상관없나? <laughs> 케케케, 아직 부족합니다.
케케케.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케케케! 광장이 더러워지면 더 이상 광장에 오고 싶지 않겠지?
그래놀라 맛 쿠키가 부탁한 잡동사니를 잔뜩 주었는데도 아직 여기저기 쓰레기가 줄줄이 떨어져 있네.
캣! 광장 관리원 생토노레맛 쿠키입니다.
안녕하세요. 광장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여러분은...
쫄지 마! 당당하게 말하자고!
좋아. 하나, 둘, 셋!
우린 뾰족 성계단이다!
우린 뾰족 성계단이다!
우와, 뾰족 성계단이라는 멋진 이름을 가진 분들이시군요. 저는 생토노레 맛 쿠키예요.
이, 이 녀석, 우리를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자고!
똑바로 봐! 우리 쓰레기 버릴 거다!
예! 형님들, 성공입니다. 화난 게 분명합니다. 케케케.
케케케. 빨리 화내라고!
얼른 좌절하란 말이야! 케케케!
광장의 모든 곳을 꼼꼼히 신경 쓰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살펴보니 정말 쓰레기통이 부족하네요. 불편하셨죠? 쓰레기통을 추가로 배치할 테니 편히 이용해주세요.
뭐? 뭐라고?
저는 코팅 시럽맛 쿠키의 민원이 기다리고 있어 먼저 가볼게요. 불편하신 일이 생긴다면 언제든지 저를 불러주세요. 저는 광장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 오라라.
뭐라라?
화내거나 무서워하면서 도망가야 되는데 말입니다.
이대로는 광장에 모인 녀석들을 쫓아낼 수 없어.
채! 어쩔 수 없다! 다음 작전으로 넘어가는 수밖에!
코팅 시럽맛 쿠키, 도움이 필요하다 들었어요.
고마워요, 생토노레 맛 쿠키. 생토노레 맛 쿠키가 도와준다니 안심이네요. 주문량이 갑자기 늘어나서 재료가 떨어지기 직전이었거든요.
오늘은 평소보다 손님이 많았나요? 코팅 시럽맛 쿠키의 옷은 언제나 인기가 많지만요.
신상품도 발매되었고 급하게 새 옷을 찾는 손님이 많았거든요. 광장 어디에선가 뾰족한 무언가에 옷이 찢어졌다나요?
뾰족하게 튀어나온 물건이라면 잘못하면 방문객들이 다칠 수도 있겠어요.
<laughs> 전 거기까진 생각하지 못했는데 생토노레맛 쿠키는 항상 광장의 방문객들을 먼저 생각하네요.
그럼요. 광장에 오는 모두가 즐거운 기억을 가지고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광장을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런 점이 광장으로 모두를 불러들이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손님들은 모두 중앙광장 분수대 근처에서 옷이 찢어졌다고 해요. 그 근방을 살펴보면 어떨까요?
재료를 찾은 뒤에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고마워요, 코팅 시럽맛 쿠키.
케케케. 쓰레기를 버리는 것보다 더 쉬운 방법이 있을 줄이야. 뭉쳐다니기만 해도 광장의 녀석들을 쫓아낼 수 있다니.
케케케. 가시 때문에 옷에 구멍난 녀석들 얼굴 봤어? 다시는 광장에 오고 싶지 않을 거라고.
역시 형님들입니다. 오늘따라 광장이 북적북적하니 가시를 피하기도 힘들 겁니다. 광장이 텅 비는 건 시간 문제다.
광장이 텅 비는 건 시간 문제다.
오, 정말 광장에 모인 녀석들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정말이다. 옆에 스치는 녀석들이 점점 줄고 있어.
케케케. 옷이 망가진 곳에서 계속 있고 싶을 리 없다고.
아, 아! 시청에서 알려드립니다, 코코. 시청에서 알려드립니다, 코코. 평소보다 많은 방문객이 광장에 모여 혼잡한 상황입니다, 코코. 광장에 있는 생토노레맛 쿠키의 안내에 따라 오른쪽 한 줄로 통행을 부탁드립니다, 쿠쿠.
오, 혼잡하다는데요, 형님들.
어, 어, 그럴 리 없어. 그런데 왜 주변이 더 널널해 보이냔 말이야?
저, 저길 봐!
광장에 찾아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혼잡하니 일렬로 서서 오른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어머나, 뾰족 성계단 여러분, 저번에는 불편을 드려 죄송했어요. 다시 광장을 찾아주시다니 기뻐요.
그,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린...
많은 분이 뾰족한 무언가에 옷이 찢어지신지라 열심히 점검했지만 아직 어디에 걸리신 건지 발견하지 못해서요.
예, 케케. 당연하지. 그건...
평소보다 많은 분들이 찾아오신 만큼 혹시라도 다치지 않으시도록 동선을 정비하고 있으니 안심하고 광장을 즐겨주세요.
형, 형님들, 어느새 우리도 오른쪽으로 한 줄로 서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니 안전거리까지 지키고 있잖아. 아무도 우리 가시에 찔리지 않고 있어.
또 저 녀석에게 다가다니! 생토노레맛 쿠키, 이 수모는 잊지 않겠다!
바닥에 뭔가 떨어져 있네. 분실물일지도 몰라. 이건 선글라스? 광장에서 제일 많은 분이 모이는 우체국 앞에서도 선글라스의 주인은 없었어. 역시 뾰족 성게단의 선글라스인가 봐. 뾰족 성게단은 어디에 계실까? 분명 선글라스를 찾고 계실 텐데. 깊은 골목으로 들어갈수록 어두워지네. 시장님께 가로등 설치를 건의해봐야겠어.
어, 어떡하죠, 형님들? 모든 계획이 실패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돼. 보스를 위해서 더 힘내자고.
뾰족 성게단의 목소리다. 저쪽에 계신 걸까?
치, 하루빨리 광장에 모인 녀석들을 쫓아내야 할 텐데.
광장에 모인 분들을 쫓아낸다고? 그럴 순 없어요.
생토노레맛 쿠키!
어째서 광장에 모인 방문객들을 쫓아내려는 거죠?
케케케, 알고 싶은 건가?
그건 말이지.
광장에 모인 모든 녀석을 쫓아내고
우리들의 보스, 광장의 검은 질풍! 성게맛 쿠키님만을 위한 라이딩 로드로 만들기 위해서다!